칠월 십삼일 화요일 윈티비 미주 핫뉴스입니다. 전 세계적인 코로나 바이러스 질병으로 인해 다양한 방법으로 코로나 상황을 타개하기 위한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중에는 최근 주목받는 호흡으로 진행하는 코로나십구 테스트에 대한 연구가 있습니다. 네덜란드 회사 브레스오믹스가 만든 스파이로노즈는 전 세계적으로 개발 중인 많은 호흡 기반 코비드 나인틴 테스트 중 하나입니다. 싱가포르 보건당국은 브레스오믹스사와 팩토리 테크놀로지사의 두 가지 테스트를 잠정 승인했으며 오하이오 주립대의 연구원들도 코로나십구 호흡 테스트기의 응급 승인을 에프디에이에 신청한 바 있습니다. 연구원들은 이 호흡 기반의 테스트가 다른 진단 테스트를 완전히 대체할 수는 없으나 많은 사람들을 신속하게 선별해야 하는 곳, 학교, 등교시, 쇼핑몰, 콘서트홀 등에서 관객들에 대한 신속 테스트가 필요할 때 사용하는 것이 가능해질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삼천육백만의 미국 가정들이 이번 주 또 다른 부양수표를 받게 됩니다. 이 수표는 칠월 십오일 도착 예정이며 최소 이백오십 달러씩을 받게 됩니다. 연방아동세금공제 계획은 이 새로운 수표 지급을 가능하게 했으며 바이든 대통령이 삼월에 서명한 일조 구천억 달러 규모의 경기부양 법안의 일환으로 확대됐습니다. 육 세 미만의 자녀가 있는 가정에 총 삼천육백 달러를 지급하며 육 세에서 십칠 세 사이의 어린이 경우 일 인당 삼천 달러입니다. 이것은 총 지급액이며 이것을 월별로 자녀당 삼백 달러 또는 이백오십 달러씩 연말까지 육 회 받게 되고 나머지 절반은 내년 연방세금 보고를 끝내고 받게 됩니다. 미국의 모든 성인이 코로나 백신을 접종받을 수 있지만 십이 세 미만의 어린이들은 아직 백신을 접종받을 수 없습니다. 질병관리센터가 승인한 백신들의 최저 연령 자격이 십이 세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많은 제약사들이 십이 세 미만의 어린이들이 맞을 수 있는 백신을 연구 중이지만 가을께나 돼야 테스트가 끝나고 이후 승인이 이뤄질 전망입니다. 씨디씨가 내놓은 킹더가든에서 십이 학년 학교 지침에 따르면 이 세 이상부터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손세척과 거리두기를 여전히 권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현재 이런 아동들이 예방접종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 백신 적령기의 사람들의 백신 접종을 촉진시켜야 하는 이유라고 설명합니다. 십이 세 미만의 자녀를 가진 부모들은 특히 지역 감염률과 백신 접종률을 정기적으로 살펴야 하며 해당 지역 감염률이 재상승하는 경우 자녀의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에 더 신경 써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텍사스주 하원은 십삼 일 논란이 되고 있는 선거법안 통과에 필요한 정족수를 미달시키기 위해 입회를 거부하고 주를 떠나 있는 민주당 의원들을 법 집행기관이 추적하도록 결정했습니다. 텍사스 하원은 특별 입법 회기를 진행하고 칠십육 대 사로 법안 통과를 막기 위해 출석을 거부하고 주를 떠난 민주당 의원들을 법 집행기관이 추적해 다시 돌아오게 하는 방안을 통과시켰습니다. 텍사스주 그렉 애봇 주지사는 이에 대해 민주당원들이 텍사스로 돌아오는 즉시 체포하겠다고 위협했습니다. 이번 텍사스주에서 진행 중인 투표 법안은 조기 투표와 드라이브 스루 투표, 드랍 박스를 제한하며 스물네 시간 투표소와 같은 옥외 투표 시설을 금지하게 됩니다. 공화당은 이 법안이 선거 보안을 강화하기 위해 필요하다고 주장했고 민주당은 유권자에 대한 억압이라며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텍사스주에서의 이천이십 선거에서 광범위한 부정 불법 행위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시카고 공중보건국은 십삼 일 두 개 주를 긴급 여행명령에 다시 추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미주리와 아칸소주는 예방접종을 받지 않고 시카고로 돌아오는 여행자에게 도착 칠십이 시간 전까지 또는 도착 후 십 일 동안 격리하기 전에 코비드 나인틴 검사 결과 음성을 받도록 권고받는 주들이 됐습니다. 미주리와 아칸소주는 인구 십만 명당 하루 열다섯 건의 확진 사례를 넘어섰습니다. 지난 유월 초에 시카고시는 모든 주들에 대한 여행 제한을 철폐했으나 한 달 만에 다시 제한 상황으로 복귀하게 됐습니다. 제한 사항은 격주 금요일마다 업데이트됩니다. 십삼 일인 오늘은 전국 프렌치 프라이의 날이었습니다. 이와 관련해 무료 제공 행사들이 펼쳐졌습니다. 맥도날드는 모바일 앱을 통해 주문하는 자사의 Rewards 프로그램 멤버에게 중간 크기 프렌치 프라이를 무료로 제공했습니다. 또한 World Famous Fan Day라는 행사로 컨테스트를 통해 예순여섯 명에게 백만 포인트를, 한 명에게 평생 무료 프라이 제공 기회를 줬습니다. 또한 웬디스와 버거킹, 화이트캐슬, 하리스에서도 비슷한 행사를 진행하며 무료 프렌치 프라이를 제공합니다. 크리스피 크림은 연말까지 코로나 접종 카드를 제시하면 무료 도넛을 나눠줍니다. 칠월 십삼 일 화요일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미 전 지역 신규 확진 만 사천칠백십오 명, 신규 사망 백이십구 명, 백신 완전 접종률은 사십팔 점 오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 일리노이주 신규 확진 사백육십 명, 신규 사망자 수는 아홉 명이며 백신 완전 접종률은 사십칠 점 삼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 다음은 어제 기준 각 주의 신규 확진자와 신규 사망자 수입니다. 다음은 각 주의 백신 완전 접종 비율 상황입니다.
코로나십구 데이터 관련 자세한 내용은 시카고 토탈닷컴을 통해 다시 볼 수 있습니다. 윈티비 채널 이십사 점 오와 엠씨티비 채널 이십사 점 육 방송은 안테나를 이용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비상시국 뉴스이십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보 전화 팔사칠 이구공 팔이팔이 번입니다.